충동을 누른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어, 근데 사실 충동은요, 어, 누른다기보다는 어, 충동이 일어난 곳에서 살짝 빠져나오는 거다. 이게 제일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대표적인 충동이 뭔가요? 화죠. 화가 안 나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화를 어떻게 내느냐가 그 사람의 품격이거든요. 그러니까 도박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 대해서 충동을 안 느낀다. 사실 어떻게 보면 죽은 겁니다. 충동을 느끼는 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문제는 충동이 일어난 장소를 벗어나셔야 돼요. 두 발로 걸어 나가시라고요. 인간은 하나의 충동이 일어난 곳의 물리적 장소로부터 두 발로 걸어 나가서 제삼의 장소에 가야만 그 충동을 옆에서 이렇게 볼 수 있지 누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화도 마찬가지예요. 화가 났어요. 화가 나면 실제로 감당하기 어려운 화와 내가 어느 정도 다룰 수 있는 화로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화다 라고 하면 딴 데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제 아내와 부부싸움 할 때 정말 참을 수 없고 이 말이 나오면 이제 드디어 이제 우리는 최소한 몇 달 동안 말을 안 할 수도 있겠다. 요 정도로 관리가 내가 할 자신이 없는 화가 나면 바로 도망갑니다. 밖에서 최소한 몇 분만이라도 식히면 호흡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그런 다음에 제 아내를 만나죠. 이건 모든 충동을 대하는 자세예요. 구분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이건 내가 누를 수 있고 다룰 수 있는 충동이야. 그러면 밑에서 만만하니까 때리고 누르세요. 그런데 이건 너무 거대한 놈이 올라와요. 그러면 얘는 나를 데리고 거길 갈 거예요. 그러면 거기 가기 전에 딴 데로 가야 됩니다. 더 좋은 건 딴 데 가서 할 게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평상시에 딴 데 가서 할 만한 것들을 미리 넣어놓는 것도 괜찮아요. 제가 아는 어떤 도박 중독으로부터 빠져나오시는 회복 단계에 있는 어떤 분은 그 충동을 느낄 때마다 자기 집에 아내 방, 아이 방에 게임기를 하나씩 두셨어요. 올 때마다 욱 하고 올릴 때마다 싹 가서 그 게임을 하고 오는 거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걸 강하게 느낄 때마다 만나는 재미없는 친구를 또 설정해 놓으시는 것도 좋아요. 항상 강한 충동은 억누른다기보단 도망간다라고 해보시면 도망도 기술이 됩니다.
사실 저는 그래서 도박 중독자라는 표현을 잘 안 쓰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강연 내용을 쭉 보셔도 도박에 빠져, 빠지셨던 분, 뭐 이런 식의 자꾸 표현을 자꾸 쓰려고 하는 이유가 제 스스로도 낙인 찍기를 하지 않기 위해서죠. 명사 낙인 효과는 심리학에서 오랫동안 연구된 현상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경일이가 사람을 해쳤대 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은 이유를 궁금해합니다. 그런데 저 김경일이가 살인자래 라고 하면 사람들은 저런 쳐죽일 놈, 이유를 알려고 하지 않죠. 그래서 명사라고 하는 건 낙인을 찍어서 더 중요한 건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생각을 안 하려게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많이 좌절하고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나의 이렇게 어려웠던 도박 중독의 과정의 이야기들을 좀 들어줄 수 있는 소양 있는 분들을 먼저 만나시는 게 좋습니다. 나에게 불쑥불쑥 나올 수 있는 아유 그때 그래서 내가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지, 그 얘기를 특별한 목적 없이 그냥 소소하게 들어줄 수 있는 분들을 주위에 많이 가지시는 게 너무 중요해요. 저도 개인적으로 숨기고 싶은 이야기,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은 실패들이 있죠. 그런데 인간은 참으로 재밌게도요, 그런 이야기들을 내가 결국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 밖에 꺼낼 때 들어주는 사람이 참 많은 위로가 됩니다. 내가 힘든 얘기 혹은 나의 어려웠던 얘기들을 소소하게 별뜻 없이 들어줄 수 있는 사람들 반드시 만나셔야 되고요. 두 번째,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가를 잘했을 때 또 별뜻 없이 기뻐해 줄 수 있는 사람들도 만나 놓으셔야 됩니다. 되게 재밌는 건요, 내가 힘든 얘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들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나한테 좋은 일 있거나 내가 뭘 잘했을 때 우와 라고 하면서 그걸 또 재밌게 들어주는 사람이 또 따로 있습니다. 저는 의외로 남을 위로하는 걸 잘 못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뭐 좋은 일이 있을 때, 그 사람이 뭘 잘해냈을 때 옆에서 물개박수를 너무 잘 쳐요. 그래서 그 사람을 위로해주는 상담심리학자가 못된 이유도 여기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힘들 때 내 힘든 얘기를 소소하게 들어줄 수 있는 사람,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성취해냈을 때 굉장히 또 사심 없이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사람. 첫 번째 형태의 사람들이 바로 따뜻한 사람이고요. 두 번째 형태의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따뜻함은 좀 떨어져도 생산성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두 사람은 절대 한 가지 사람으로부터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한 사람에게 모든 걸 기대하는 비합리적 신념을 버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힘든 과거가 있었고 어려웠던 어, 이면이 있었던 분들이 많이 하시는 착각이 특정한 몇 사람을 보고 이 사람들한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모든 걸 다 기대하는, 모든 응원과 위로를 한꺼번에 받으려고 하는 그런 오류를 많이 경험하시죠. 그런데 일단 나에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 이제 섭섭함이나 원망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중요하고 가치 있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런 낙인 찍는 고정관념이 있는 분들을 만날 때마다 속상하시죠? 나랑 인간적으로 안 맞는 거죠, 결국은. 그런데 제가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 맞는 사람이랑 일할 때 내 일의 기량이 늘고, 마음 안 맞고 나 이해하지 않는 사람들을 만날 때 내 사회적 기술이 는다. 그 사람들이 내 사회적 기술을 늘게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가끔 이렇게 회복자이신 분들을 만났을 때 너무 응원도 잘 받고 위로도 잘 받고 이렇게 아주 주위에 좋은 분들로만 채워진 분들 중에 가끔 너무 어린아이 같은 분들도 봅니다. 내 사회적 기술이 늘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미워하시기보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나를 낙인 찍거나 오해와 편견을 여전히 가지고 계신 많은 분들을 보면서 니들이 나의 사회적 능력을 키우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방금 전에 여전히 지금도 도박 중독으로 힘들어하시는 많은 분들께 힘이 되는 얘기를 좀 어, 해달라는 부탁을 제작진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럼 용기를 가지세요. 뭐 이런 얘기 해드릴까요? 꿈을 가지세요? 아니요. 저는 오히려 어, 조금 준엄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하지만 이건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저는 수명과 관련된 학회나 연구들에 얼마 전부터 자주 참여하고 있습니다. 몇 살까지 사실 것 같으세요? 지금 인간의 수명은 너무나도 많이 연장되고 있어서 수명 관련 학회 가면 제가 듣는 얘기가 어떤 얘기인지 아십니까? 재수 없으면 백삼십까지 사실 겁니다. 앞으로 엄청 오래 사셔야 돼요. 그런데 한 일, 이 년만 살고 가시는 것처럼 지금 생각하고 계시죠? 엄청난 장수 시대가 열렸고요. 거기서 예외가 못 되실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렇게 오래 살 수밖에 없는 인생에 아직 반환점도 못 도셨어요.
그래서 나머지 반환점을 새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오늘부터가 내 인생에 다시 태어난 날로 생각하고 사셔도 육십 년, 칠십 년을 더 사셔야 될 겁니다. 우리 앞에 분명하게 다가오는 미래라서 새로 시작하셔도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지금 계속 나보다 먼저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과 거의 차이가 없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